안녕하세요, 아재입니다. 자, 오늘은 요 활로 뭘 해볼 거냐면 조금 위험한 실험을 한번 해볼 겁니다. 자, 보여드릴게요. 자, 요것들인데 딱 보시면 아시겠죠? 가스 종류들입니다. 뭐 바퀴벌레 살충제도 있고 에프킬라도 있고 부탄가스도 있고 뭐 이런데, 요것들을 한번 활로 쏴 볼 겁니다. 뭐 영화 같은 데서 보면 요런 가스통을 총으로 땅 쏘면 뻥 하고 막 그런 터지는 장면들이 있잖아요. 그래서 정말 활로 쐈을 때도 그렇게 터지는지 너무 궁금해가지고 한번 요렇게 실험을 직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긴 말 없이 바로 한번 순서대로 요 킬라 종류부터 첫 번째로 쏘고, 두 번째는 요 부탄가스, 그리고 세 번째는 요 캠핑용 가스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A Z E.
아, 근데 맞아야지 이게. <laughs>
내가 한 세 시간 본다.
자, 저기 앞에다가 이제 에프킬라부터 먼저 설치를 해놨는데, 혹시나 터져가지고 파편이 날라올 수 있기 때문에 조금 거리는 한 이십, 삼십 미터 정도 띄운 상태에서 한번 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화살은 일반 장전이 아니라 편전으로 해볼 거예요. 언젠간 맞았겠지만 맞을 때까지 한번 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깐만, <laughs> 왜 이렇게 힘드냐? <laughs> 이거 오랜만에 떼니까 되게 힘드네.
망필이 온다, 야.
아! 아, 바로 옆에 맞. 좋아, 감 좋아, 감 좋아. 바로 옆에 맞았어. 근데 조준점 까먹었다. 그럼 몇 발 쏘면 되겠지. 다시 이번엔 진짜 초집중. 오! 맞았어! 오! 맞았어! 근데 안 터지는데? 아니, 생각했던 거는 딱 맞으면은 뻥 하고 막 터지는 그런 걸 상상했는데, 한번 가서 보겠습니다, 일단. 자, 아니 갖고 와서 봐야지 그냥. <laughs> 내가. 자, 여기 앞에, 여기 뒤에, 그리고 여기도 여기가 앞에, 여기 뒤에, 이렇게 두 개를 딱 이렇게 세워놨는데 나란히 관통은 했는데 터지진 않고 그냥 그 안에 있는 그 액체, 뭐라 해야 되지? 아무튼 그게 나왔어요. 그냥 이렇게 바깥으로 다. 불이 안 붙네. 이 부탄가스가 아니라서 그럴 수도 있으니까 한번, 그럼 이제 부탄가스 한번 설치해서 바로 또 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왜 안 터지지? 자, 그러면 요번에는 부탄가스. 요게 과연. 휴. 아씨, 바로 위에 맞았어. 아, 요 라인은 맞는데 이 상하 조절. 자, 다시. 이거 있지?
아, 진짜 자꾸 옆에 맞네.
제발 가까이서 쏘면 안 되냐?
안 돼.
여기나 지금 한 오 미터 앞에서 쏘나 똑같아.
혹시 모를 위험을 대비해서.
혹시 모를 같은 소리 하고 빨리.
맞았다! 근데 또 잠깐만, 안 터졌어. 가스만 또 새어나왔어요. 왜지? 자꾸?
불이 없으니까.
왜?
뭐?
그러면 영화에서 총으로 가스통 쐈을 땐 왜 터져?
그건 화약 있잖아, 총알에.
무슨 소리야? 총알 탄두에 화약이 어딨어? 화약에 땅 터지고 탄두만 나가는 건데.
또 있잖아. 영화니까 터지나 보지.
영환이가 터지나?
어.
아무튼 갖고 와서 보겠습니다. 오! 화살 얼었어! 자, 보이십니까? 이 갖고 오는 동안에 다 녹았네? 요, 요, 요. 날개, 날개 깃. 화살 얼었어. 오, 어, 되게 차고, 어우씨. 아무튼, 요것도, 하, 또 안 빠지네, 이거. 아무튼 요것도 맞아갖고 앞뒤로 이렇게 관통이 됐는데, 보셨다시피 그냥 가스액만 나오고 불이 붙지는 않았어요. 부탄가스도 안 붙으면은 저 캠핑용 가스도 안 붙을 것 같은데 한번 뭐 갖고 왔으니까 쏴 보겠습니다. 이게 뭐지?
A Z E.
자, 그럼 마지막 저 캠핑용 가스는 확실히 부피도 넓기 때문에 안에 들은 가스 양도 많아가지고 조금 더 터질 가능성이 있다고는 봅니다. 한번 쏴 보겠습니다. 자, 아씨, 오, 뭐야? 오, 깜짝 놀랐어. 팽이처럼 막 뺑 갖고 와보겠습니다. 어, 근데 저것도 안 터지네 또. 오씨, 와, 겁나 멋있어. 근데 <laughs> 겁나, 와, 보시면은 여기 딱 박혔어요. 박혔는데 뒤로 관통한 게 아니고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네. 아, 박혔는데 이 안에 가스 압이 너무 세니까 화살을 밀었나 봐. 뒤에가 관통된 게 없거든요. 보면 여기는 뚫렸는데, 그러니까 박히고선 들어가려고 했는데 가스압이 밀어갖고 화살을 바깥으로 빼냈나 봐. 와, 깜짝 놀랐네. 이거 팽이처럼 막 빙글빙글 돌고 막. 근데 이것도 결국엔 안 터졌어요. 자, 자 아무튼 오늘 이렇게 뭐 가스랑 이렇게 뭐 이렇게 다른 가연성이 있는 이런 뭐 약품들 쏴봤는데 결과적으로는 터지지 않았습니다. 뭐 화살이라서 정말 안 터진 건지 총이면 터질지 뭐 그런 거는 모르겠지만 결과로는 안 터졌다. 자, 그럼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고 또 다음번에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